현실화되는 마이너리티 리포트. 인공지능은 더 이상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니다. 국내 연구진이 과거 범죄 통계 정보와 CCTV 영상을 자동 분석해 범죄 등 위험 상황 발생을 예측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 향후 범죄 피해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현재 CCTV 상황을 분석해 어떤 유형의 범죄가 발생할지 확률적으로 보여주는 예측적 영상보안 원천 기술을 지난해부터 개발해왔습니다. 따라서 향후에는 특정 지역의 장소에서 특정 시간대 및 4대 강력범죄 예측이 가능해질 수 있는데요. 예컨대 우범지대로 특정된 지역에서 새벽 시간대 남녀가 일정 거리를 두고 걸어간다면 매우 높은 비율의 우범률이 프로 단위로 표시되는 방식입니다. 이 기술은 현재의 상황을 먼저 분석하고 과거의 범죄 데이터를 비교해 향후 일어날 수도 있는 범죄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판단, 먼저 대응한다는 의미로 ETRI는 더욱 고도화된 예측 치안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선진국이 진행 중인 통계적 범죄 예측 방식의 지능형 CCTV 영상 분석 기술을 추가했습니다. 즉, 과거의 방대한 통계 자료에 현재의 실시간 인공지능 분석력을 혼합한 기술입니다. 기존 선진국의 범죄 예측 시스템은 단순히 과거 범죄 통계 정보만을 분석해 미래의 위험도를 측정했다면 이 기술은 CCTV를 통해 실시간 확인되는 현재 상황 정보까지 반영, 복합적으로 분단위 시간 단위로 범죄 발생 위험도를 수치로 알아내는 것입니다. 가까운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현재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란 점에서 착안한 아이디어인 것입니다. 범죄가 발생한 CCTV 영상을 되돌아보면 그 당시 위험 상황은 아니었더라도 평상시와 다른 반복된 행동이 뒤늦게 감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패턴의 확률화입니다. 연구진은 이 같은 사실에서 현재 CCTV 상황을 과거 범죄 패턴에 비춰 얼마나 위험한지 분석하며, 즉, 과거 발생한 범죄의 데자뷰를 재인식합니다. 이런 위험 예측 분석은 AI 분석 과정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일반적으로 범죄가 발생하는 지역은 육안으로 식별이 어려운 열악한 환경이 대부분이기에 고성능 AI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우선 연구진은 보유하고 있는 지능형 CCTV 영상 분석 기술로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는데, 예를 들어 구두 발자국의 똑딱 소리 요소를 영상으로 전환하는 시뮬레이션을 통해 행동을 파악한 후 이로써 긴박한 뜀박질인지 지속적 미행과 같은 상황인지를 실시간 분석하는 것입니다. 또한 시각지능 기술로 화면 속 사람이 모자나 마스크, 안경을 쓰고 있는지, 배낭 등 도구를 지참했는지 등의 속성도 추가적으로 파악해 패턴을 분석합니다. 인식된 현재 상황은 과거 범죄 통계 정보와 비교해 위험도를 측정합니다. 예를 들면 새벽 2시 후미진 골목에서 마스크와 모자를 쓴 남성이 젊은 여성을 따라가는 화면에 잡힌다면 위험도를 높게 책정해 알람을 주는 방식으로 비슷한 패턴이 오후 2시 서울 명동거리라면 위험도는 크게 낮아집니다. 연구진이 개발할 AI 기술에는 법원 판결문 2만 건을 분석해 범죄 발생 시 함께 나타나는 요소를 파악하고 미국 플로리다 주립대의 범죄 영상 데이터와 범죄 상황을 가정한 영상도 추가 확보해 학습할 예정입니다. 즉, 더 많은 사례를 축적하면 할수록 인공지능의 학습력이 나날이 발전해 더욱 정교해지는 것입니다. 최근의 바둑 AI처럼 말이죠. 현재는 위치 정보 기준으로는 발생하는 알람의 고의성을 판단하기 어렵고 사람이 다소 섞인 경우 CCTV를 살펴봐도 대상자 판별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연구진이 보유하고 있는 사람 재식별 기술을 활용, 고위험군 특정인의 경로와 인공지능의 분석력을 종합하면 즉각 인근 CCTV로 사람을 찾게끔 만들어줍니다. 이로써 정확히 우범자의 관리 대상 파악이 가능해지고 위험행동 징후를 파악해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만들 예정인데 최종적으로는 동적 위험 예측 분석 기술, 휴먼 심층 분석 기술, 능동적 AI 생활 위험도 분석 기술, 예측적 사회안전 리빙 랩 등의 기술 개발을 할 계획입니다. 이번 연구에는 ETRI를 중심으로 법무부 위치추적 중앙관제센터, 경찰청, 제주도, 서울 서초구 등 연계된 기관들이 공동으로 참여해 실증 및 현장 검증을 거쳐 치안 요구 사항을 반영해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전국 229개 지방자치단체 CCTV 통합관제센터와 경찰관제 시스템 등의 본 기술이 적용되면 CCTV 영상만으로 범죄 발생 위험도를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가로등 조명 제어, 경고음, 현장 출동 등 대응 체계도 구축합니다. 사생활 침해 문제에서는 영상 프라이버시 마스킹 등 개인 민감정보 보호 기술을 통해 시민의 사생활 침해 우려도 근본적으로 해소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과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정보보호 핵심 원천기술 개발 사업과제인 선제적 위험 대응을 위한 예측적 영상보안 핵심 기술 개발의 일환으로 오는 2022년까지 수행됩니다. 김건우 물리보안 연구실장은 CCTV가 단순히 범죄 발생을 감지하는 수준을 넘어 스스로 위험 발생 가능성을 최대 80%까지 예측하고 예방할 수 있는 신경망 모델을 개발해 미래형 첨단 사회안전 시스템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속보TV였습니다. 사생활 침해의 여지는 남아있지만 범죄자에게 피해를 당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다는 긍정적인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